시스코는 이런 각 담당자들의 애로사항을 고려를 해서 end-to-end 전체 stack에 대한 visibility와 insight, 나아가 선제적인 action plan을 다음 솔루션들을 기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AppDynamics, Intersight, ThousandEyes 이 세 가지입니다. 조금 더 들여다보자면 AppDynamics라는 APM 솔루션을 통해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성능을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내 취약점이나 위협에 대한 식별은 당연히 제공을 해드리고, 중요한 점은 앱 성능과 비즈니스 성과에 대한 연계 분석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항공권 예약 어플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앱 성능이 안 좋았을 때 얼마만큼의 앱 접속 시도가 줄어들었고 부킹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를 했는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출에 얼마만큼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는지 정량적인 지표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가운데 ThousandEyes는 클라우드와 SaaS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인터넷 속도 저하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제공해서 애플리케이션의 성능 개선에 기여합니다. 그리고 iWO, Intersight Workload Optimizer라는 솔루션은 workload에 필요한 resource를 제공해서 workload 성능을 보장하는 애플리케이션 resource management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Workload의 소비, 비용 및 compliance 제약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on-premise 및 클라우드에서 resource를 자동으로 할당하는 SaaS 소프트웨어입니다. 고객이 가지고 있는 resource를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서 성능 최적화와 비용 절감까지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듯 이 세 가지의 솔루션들을 고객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맞게 필요한 만큼 활용을 하신다면 복잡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운영을 해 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활용하신다면 Infra, 네트워크, 애플리케이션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AI and 빅데이터, management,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